안녕하세요.
강원도 고성에 오면 꼭 다시 만나고 싶은 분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laughs> 잘 지내셨죠?
예, 예.
예.
아, 글쎄 뭐 완전 스타 되셨던데요.
별 말씀을 해요, 별 말씀. 손자도 한번 잡아봐야지. 칠, 팔 년 됐죠?
그,
그때가, 그때도 추울 텐데. 뭐 새벽에 와가지고. 아이고. 근데 지금 뭐 이제 충분히 적응되셨어요?
아유.
그때만 해도 초창기셨잖아요. 그죠?
예, 예.
이천육 년 가족과 탈북한 박명호 씨. 그는 목숨줄 한 가닥에 의지한 채 머구리로서 치열한 삶을 살고 있는데요. 북한에 있을 때 배고픔을 기억하기에 기상이 허락하는 한 빠짐없이 바다로 나갑니다.
불편하게 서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지금 뭘 하는 중이라고.
감기 때문에 그런가요?
소, 아, 이 잠수복은 안에서 소변을 못 보니까 소변통을 따로 해가지고 지금 소변을 따로 보고 계신 거예요.
예.
서서.
아, 예?
소변통, 소변통, 소변통.
아,
헬멧을 씌워서 잠가버리는 거거든요. 그 통째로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아, 어,
이거 우주, 우주복이 우주복.
우주선이요?
예, 우주복하고 비슷하지.
여기 마차진, 마차진 앞바다. 워낙 이게 저 금강산 해금강의 그 바다 밑속에 그냥 살아있는 거라 바다 밑 해금강이지.
아, 바람이 기대되네요. 바람이 기대되네요. 어, 멋질 것 같아.
박명호 씨의 삶의 터전이자 보물창고인 바닷속으로 저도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일척 일장밖에 못해요.
그새 완전 무장, 작업 준비를 마친 박명호 씨. 머구리 잠수복은 무게가 상당합니다. 납벨트에 쇠신발, 청동 투구까지 더하면 육십 킬로그램에 육박하죠. 이 무거운 잠수 장비를 착용하고 바닷속 이십 미터 아래로 내려가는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호스입니다. 배와 연결된 호스로 공기를 공급받기 때문에 머구리에겐 생명줄인데요. 이 생명줄은 믿음직한 아들이 지켜줍니다. 대학도 포기하고 아버지와 배를 탄 지 십 년째라고 하네요.
내려가시는 거는 순식간에 내려가시네요.
네, 내려가는 순식간에.
어, 몇 미터까지 가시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한 이- 제일 깊은 데가 이십 미터.
바람만 불어도 지금 추운데 괜찮으시려나 몰라요.
어, 물속이 좀 나아요.
저도 입수 준비를 마쳤는데요. 삼십오 년 만에 다시 만나는 동해 바닷속. 한껏 기대에 부푼 마음으로 출발합니다. 수십 년 세월이 흘렀어도 맑고 깨끗한 동해바다의 속살은 그대로네요. 머구리 박명호 씨는 어디 계실까요? 물이 맑아 금방 찾을 수 있었는데요. 작업이 한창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다 싶었는데 박명호 씨 눈에는 문어의 보호색이 무색해집니다.
지금 문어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어떻게 아세요?
한 자리에 계속 머무르고 있은 지 꽤 돼서, 꽤 있어가지고.
아, 그럼 막 다니면은 이렇게 문어가 없는 거예요?
없으면은 이렇게 막 다니는데,
예. 보통 무슨 삐삐 뭐 신호를 주는데 이거 뭐 어디서 말소리가 들리네요?
네, 이제 앰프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약하게 들려요.
아,
원래는 좀 <laughs> 세게 들리는데, 오늘 지금, 오늘따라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네.
창과 망태가 필요하다는 건 그만큼 대물을 만났다는 건데요. 문어 한 마리가 바위 틈에서 숨바꼭질을 하고 있네요. 그런데 보통 문어가 아닙니다. 정말 큽니다. 필사적으로 도망치려는 녀석과 한바탕 사투가 벌어지는데요. 대왕 문어의 빨판 힘이 얼마나 센지 저희 둘이 제압해도 힘이 붙이더라고요. 고수는 역시 다르죠? 대왕문어 깔끔하게 생포했습니다.
그야말로 대왕문어. 오늘 제대로 한 건 했네요.
어우, 엄청나게 큰 문어 한 마리하고 작은 문어하고 두 마리랑 두 마리.
예. 아, 네네.
어, 문어가 나 이렇게 많은 줄 몰랐네 여기.
예. 아, 그래요?
예, 엄청나네, 엄청나.
삼십 년 전에는 어땠는데요?
아, 그때도 물 좋았어요. 네, 그때나 지금이나 역시 동해바다는 최고네요.
예. <laughs> 예.
예, 시야도 좋고, 예, 이 뭐야, 생물도, 생물 자원도 풍부하고, 역시 동해예요. 예.
장시간 잠수 후에는 이삼십 분 정도 감압을 하고 올라와야 하는데요. 잠수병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이야, 또, 또 잡으셨, 또. 예? 이, 이 큰 걸. 와.
아이, 그렇게 다시 시키니까 부담스럽네.
야, 아들이 신발 벗겨줘, 모자 씌워줘. 효자네요, 효자.
뭐 효자가 아니라 일단 돈 줘요.
아, 돈 줘요? <laughs> 돈 줘도 좋지, 않- 좋, 좋지 않으세요?
그치.
아, 부러운데요, 아들이 이렇게 다 해주니까.
한 이십 킬로그램 될 건데? 문어?
어, 제법, 제법 크더라고요.
어, 어, 커요.
예, 예.
대, 대왕문어요.
예.
그 선생님 가져가요.
아유.
아니, 아니, 내, 내 칠 년 만에 만난 기념품으로 드릴 거 없어. 그거 하나 내 드려.
아이, 그래도 같이, 드, 같이 드셔야죠.
가서, 가, 가서 기념으로 우리는 원래 왔다 갔다 하면서 잡은 문어 원래 안 가져가. <laughs> 책, 책 빼서 못 가져가.
아, 그게 무슨 말이에요?
다른 사람이 잡은 거 안 가져간단 말씀이죠? <laughs> 같이 드시죠, 뭐.
아무리 내배라도 우리는 안 가져가.
자연 국립, 국립공원, 자연국립공원.
내 국립공원이라니까.
예, 예.
저게 분단의 장벽이 국립공원이라고. <laughs> 분단의 장벽이.
뭐, 분, 예, 분단은 슬프지만, 어쨌든 그 분단의 덕분에 사람들이 많이 안 오는 관계로, 예,
아니, 분단은 우리 민족은 슬프지만 이 땅에 사는 문어들은 <laughs> 낙원, 낙원이.
예. 생, 낙원이네, 낙원 최고네요.
<laughs>